비좁은 방 안에 발 디딜 틈 없이 공사 자재들이 가득합니다. 집 바깥편에 설치된 냉동창고에는 포장된 과일잼들과 코코넛 가루가 쌓여 있습니다. 제주를 찾은 관광객에게 인기를 끈 이 과일잼이 제조된 곳은 식품 공장이 아닌 일반 가정주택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주택가에 위치한 일반 가정집에서 1년 넘게 과일잼을 불법 제조해왔습니다. 마치 서울의 공장에서 제조된 것처럼 허위로 표시해 제주 유명 해양관광지 카페 두 곳에서 유통해온 혐의로 제주도 자치경찰단에 적발됐습니다. 여러 TV 예능 프로그램에까지 홍보되면서 1년여 동안 7만 개 이상 팔렸습니다. 업체는 잼 판매 수익으로만 11억 원 상당을 벌어들인 것으로 자치경찰은 보고 있습니다.
일단 서울에 정식 등록된 공장이 있습니다. 그 물류 비용도 아끼고 또 여기 제조업 허가 등록이 이게 되게 좀 까다롭다고.
제주도 자치경찰단은 과일잼 제조업체 대표 42살 A씨에 대해 보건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관리팀장 등 3명을 같은 혐의로 입건했습니다. 한편 해당 업체는 내부적으로 공식 입장을 정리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KBS 뉴스 임현입니다.